Haeoreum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저기 부산에 뜬, 뜬 고등어, 예, 뭐 이 층 불이 밝혀져 있고 지금은 좀 손님이 없네요. 아까 한 두 시간 전에는 손님이 제법 많던데, 예, 그렇습니다. 여기 해운대 북쪽에 있는 아, 미포 공영주차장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드렸죠, 그죠? 엘씨티 바로 뒤편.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것은 아, 선사들의 삶과 깨달음, 묵묵히 성품을 비추어 보다가 되겠습니다. 일단 만화를 보시겠습니다. 훈장 선생님, 불경에 눈, 코, 눈, 귀, 코, 혀, 몸, 생각 등이 없다고 하는데 무슨 뜻입니까? 반야심경의 무아니비설신의 뭐 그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훈장 선생님 왈, 나도 모르니 큰 스님들께 땡땡땡 이렇게 됩니다. 자, 그 길로 출가한 소년은 양개 스님이 되어 남전 선사를 찾아갔다. 남전 스님 왈, 마조대사의 제삿날인데 스승님께서 오실까 하니까 어, 대중 중에서 양개 스님이 탁 튀어나와서 짝할 만한 이가 있다면 오실 것입니다 하니까 한번 가르쳐 볼 만한 녀석이로다 라고 이제 <laughs> 뭐 기특하네 뭐 이런 이런 반응이죠. 그러니 이 양개 까칠하게 나갑니다. 큰 스님, 양민을 죄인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뭐 허허허 하고 헛웃음만 치죠, 그죠? 이때 이미 이제 보통 실력은 아니다라는 거죠. 석실에 사는 운암 스님을 찾아가 물었다. 바위나 냇물이 하는 설법은 누가 듣습니까? 그야 바위나 냇물이 듣지. 바위나 냇물, 무정, 무정물, 무정설법이라는 겁니다. 그 무정설법은 무정물이나 듣, 듣는 거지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스님은 들으셨습니까? 하니까 내가 들었다면 너는 나의 설법을 듣지 못한다. 그 뭡니까? 내가 들었다면 너는 나의 설법을 듣지 못한다. 이 말은 그거죠, 그죠? 이게 이제 바위나 냇물일 테니까 뭐 내가 바위나 냇물이라면은 네가 나의 설법을 듣겠느냐, 들을 수 있겠느냐, 뭐 그런 거죠, 그죠? 그러면 저는 스님의 설법을 듣지 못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럼, 그러면 당신, 당신 바위나 냇물이다 라는 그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 양, 이, 이, 이 사부가 되는 이 스님이 나의 설법도 듣지 못했는데 어찌 바위나 냇물의 설법을 들을 수 있겠는가? 여기서 이제 살짝 발을 빼가지고 이제 진짜 본색을 딱 드러내죠. 내가 그, 그 지금까지 설법을 쭉 했는데 내 설법도 어, 제대로 못 들으면서 어찌 바위나 냇물의 설법을 들을 수 있겠는가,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만화상에는 이 양개 스님이 신기하구나, 바위나 냇물의 설법을 헤아리기 어려움이란 귀로 들을 때는 알기 어렵더니만 눈으로 소리를 들으니 알겠구나. 눈으로 소리를 들으니 알겠다. 이게 바로 관세음이죠. 그죠? 관세음. 이게, 이게 관세음이라는 게 이 번역을 이제 요런 식으로 했죠. 그죠? 아발로키테 이슈와란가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제대로 하면 이제 관자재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관세음이라고 했을 때는 뭔가 이유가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요걸 좀 조사를 해봤어요. 하도 궁금해가지고 벌써 뭐 한 이십 년쯤 전에 조사를 해봤는데, 이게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의 척두엽에, 그러니까 귀 윗부분 음, 좀 됩니다. 귀 윗부분쯤에 그 척두엽 부분에 베로니케 영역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서는 우리가 보는 시각정보, 그 다음에 우리가 듣는 청각정보, 그게 합쳐지는 부분이랍니다. 합쳐지는 부분. 그래서 어떤 특수한 경지에 간 사람들은 이게 소리가 눈으로 보인답니다. 눈으로 볼 수가 있답니다. 이게 희한하죠, 그죠? 그럼 뭐 그렇게 되는 사람들을 일반 보통 사람들이 봤을 때, 이제 ordinary man들, ordinary woman 뭐 이런 사람들이 봤을 때는 extraordinary, 이제 미친 거죠. 살짝 맛이 간 사람이 되겠죠, 그죠? 그랬거나 말았거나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하십시오. 만약 나중에 누가 스님의 참모습을 물으면 뭐라고 할까요? 하니까 그저 그대로다고 하게 뭐 이런 겁니다. 이게 이런 게 전부 이거 원문이 있어야 되거든요. 원문이, 원문 한자가 있어야 그걸 보고 또 이제 정확하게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뭐 번역된 부분을 가지고 어, 어, 요 정도밖에는 이제 할 수가 없습니다. 원문을 보면은 또 다른 뭐 어, 어떤 의미를 잡아낼 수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일단 저의 뇌피셜. 자, 스승의 뜻을 알지 못한 채 물러난 양계가 냇물을 건너는데, 아 하고 이제 깨닫는 겁니다. 그가 바로 지금의 나지만 지금의 나는 그가 아니로다. 요건 이제 서산대사가 자기 영정을 보고 어 뭐 팔십 년 전에 뭐 내하고 뭐 파, 어 지금의 팔십 년 나는 뭐 어, 아, 아, 팔십, 뭐, 영, 영정을, 자기의 영정을 보고, 어, 팔십 년 전의 이, 그, 저 영정에 있는 그림이 이제 팔십 년 전에 내지만은, 어, 나는 지금의 나는 뭐 팔십 년 전에 에, 나가 아니로단가, 뭐 하여튼 뭐 그런 겁니다. 뭐 지금 제가 지금 굉장히 헷갈리는데 나중에 서산대사님 나-, 등장하시거든요. 그때 이제 <laughs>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되게 헷갈리는데 이게 지금 이 양반이 하는 말이, 양개가 하는 말이 뭐냐 하면은, 그가 바로 지금의 나지만 지금 이제 알아차린 이 상태, 깨달음의 상태에 있는 그가 바로 지금의 나지만 지금의 나는 그가 아니로다라는 거죠. 아, 이래 되면 또 헷갈린다. 어, 음, 그가, 그러니까 원래 이제 깨닫기 이전의 이 양개가 바로 지금의 나지만, 이거 맞죠, 그죠? 양개 그대로 지속이 되니까. 근데 지금의 나는, 지금의 나, 깨달은 나는, 어, 깨닫기 전의 그가 아니로다. 뭐 이런 겁니다. 이게, 이게 저 서산대사의 경우도 요 비슷하거든요. 그, 이 깨닫기 이전의 이, 이 나가 깨닫기 이후, 깨닫고 난 다음의 나로 이제 연속성이 있다라는 거죠. 일종의 연속성. 깨닫기 전이나 깨달은, 깨닫고 난 다음이나 이 몸도 그대로고 생각도 그대로이기 때문에 그가 바로 지금의 나지만 지금의 나는, 그러니까 지금의 나는 이제 깨달은 나죠, 그죠? 이 깨달은 나는 깨닫기 전의 이 나가 아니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저는 이제 요렇게 푸는데 저보다 더 자, 잘 이렇게 해설을 해 주실 분들 예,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좀 헷갈립니다. 헷갈려. 예, 그 다음에 후에 동산에 살며 가르침을 폈는데 이제 누가 한 명 찾아왔습니다. 한 스님이 찾아왔는데 이름은 하니까 본적입니다 라고 하죠. 자, 여기서 이제 모든 것을 초월했다는 도리마저 세우지 않는 이치를 말해보게 하니까 말할 수 없습니다. 어째서 그런가? 본적이라고도 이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건 이제 뭐 그냥 우리가 이제 본래의 마음자리 혹은 이제 불성자리 뭐 그렇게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불성자리에서는 뭐 뭐라고도 뭐 그걸 이름을 붙이면 안 되죠, 그죠? 사실은 불성이라는 이름도 붙이면 안 되는데 편의상 붙이는 겁니다. 자, 동산선사의 가르침으로 깨달음을 얻은 본적은 조산에 살면서 가르침을 폈는데 이들 두 선사의 특징은 소리 지르거나 때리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게 소리를 지르는 사람은 임제선사, 때리는 거는 덕산선사죠, 그죠? 뭐 이, 이 두 가풍이 이제 양대 가풍이 자웅을 겨루고 있는 그 상태에서 사부작 사부작, 예?
소리, 소리 소문 없이 자리를 잡은 게 요, 이, 이 동산 양개, 조산 본적, 요, 이 사제지간에 만들어낸 가풍, 새로운 가풍입니다. 자, 묵묵히 자신의 성품을 비추어 보면 깨달음에 이를 수 있지요. 동산 스님이 묵묵히 자신의 성품을 비추어 보면 조산, 그 제자인 조산 스님은 깨달음에 이를 수 있지요. 요건 연출인데 다 두 사람 다 욕을 했습니다. 묵묵히 자신의 성품을 비추어 보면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 동산, 조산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자의 이름을 먼저 붙여서 조, 조산의 조, 동산의 스승, 동산의 동 해서 조동종 뭐 이렇게 불렀답니다. 옛날에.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조동종이 만들어졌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해설을 해드린 만화의 해설 부분에 에, 좀 덜컹덜컹 왔죠, 그죠? 그 덜컹덜컹한 부분을 내가 매끄럽게 해서, 해설 내지 해석을 해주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예. 그리고 어, 이제 텍스트 부분에 들어갑니다. 이 텍스트 부분, 조동종의 탄생입니다. 조동종의 탄생, 동산 양개 팔백칠 년에서 팔백육십구 년, 조산 본적 팔백사십 년에서 구백일 년. 예. 그러면은 거의 팔 세기를 이제 팔 세기 후반, 후반 정도 봐야 되겠죠, 그죠? 요 조동종이 이제 확실하게 자리를 잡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자, 텍스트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석두선사의 가르치는 스타일과 가장 비슷한 제자가 바로 유엄, 약산 유엄, 칠백사십오 년에서 팔백이십팔 년인데, 에, 나중에 약산에서 가르침을 펴서 약산선사라고 불렸다. 약산이 한 선문답을 보면 그는 촌철살인, 허를 찌르는 한마디 말로 상대를 제압하는 것, 예, 이 촌철살인의 대가였다. 어느 스님이 자신의 경지를 은근히 자랑하며 당신은 어떤가라고 하자 약산은 절름거리거나 비틀거리는 등 갖은 추태를 다 부리며 그런대로 세월을 보낸다. 고해서 케이오성을 거둔다. 요게 이제 절름절름 비틀비틀하면서 그런대로 한 세상 보낸다. 뭐 한 세월 보낸다. 뭐 그런 겁니다. 이게 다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렇게 살죠, 그죠? 뿐만 아니라 입적 직전에는 법당이 쓰러진다고 해 제자들이 멀쩡한 법당에 기둥을 받치느라 허둥대는 꼴을 보면서 자신의 법당을 떠나버렸다.
아, 좀 멋있죠, 그죠? <laughs> 마지막까지 골려 먹었습니다. 담성은 어, 우남 담성이죠. 칠백팔십이에서 팔백사십일 년 은 백장선사를 이십 년 동안 모셨지만 깨닫지 못했다. 백장이 입적하자 약산에게 간 담성은 그의 한마디 말에 깨달음을 얻었는데 바로 앞의 만화에 나오는 우남이다. 우남도 스승의 스타일을 물려받았지만 만화에서 보는 것처럼 부드럽고 친절한 쪽이다. 그 역시 입적할 때 내일 어떤 상좌가 떠날 것이니 준비하라 고 해서 다음날 제자들이 허탕을 치게 만들더니 그날 밤에 자신이 가버렸다. 낮에는 뭐 아무도 안, 안 갔죠, 그죠? 밤에 이제 자기가 직접 가버린 겁니다. 우남의 뒤를 이어, 이은 양개는 동산에서 가르침을 피워 동산선사라 불렸는데 그의 스타일은 약산의 날카로움과 우남의 자상함을 섞어놓은 것 같다. 동산은 선문답 끝에 문제를 하나 냈는데 제자인 A 스님이 도전하자 무려 아흔여섯 번씩이나 대답을 하게 만들어 기어이 정답을 찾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똑같은 그 문제를 가지고 어, 문답을 아흔여섯 번, 거의 백 번 가까이 한 거예요. 이 지독하죠, 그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하나의 가풍입니다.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더 재미있는 것은 이 이야기를 들은 B 스님이 그 정답을 알려고 A 스님을 삼 년이나 모셨지만 가르쳐 주지 않자 마침내는 칼을 겨누고 죽이겠다고 협박을 하여 정답을 들었다고 한다. 예, 대단하죠, 그죠? 이게, 어, 이거 뭐야, 참선을 해서 뭔가를 얻으려면은 이 정도는 돼야 돼. 예. 어, 저는 아주 뭐 바람직한 케이스들이라고 봅니다. 대충 그냥 뭐, 어, 좀 폼 잡다가 한 오 년 십 년 하다가 에이씨 뭐 아닌갑다 하고 어, 딴 길로 가가지고 뭐 화두선 그거 하면 안 된다 뭐 기타 등등 온갖 비난 비방을 해대는 사람 정신들 차리시기 바랍니다. 자, 이발하고 옷 갈아입고 간다고 종치게 하는 등 만반의 준비를 마친 동산이 입적하자 제자들의 울음소리가 밤까지 이어졌다. 그러자 눈을 번쩍 뜬 동산은 수행자의 본분을 벗어났다며 제자들을 크게 꾸짖는다. 그리고 칠 일을 더 살며 제자들을 다독이고는 팔 일째 되는 날 진짜로 떠났다. 양반도 참 <laughs> 대단하죠, 그죠? 아, 진짜 할 말을 있게 만드는 양반이야, 진짜. 영감님 대단하십니다. 동산의 스타일을 가장 잘 이은 본적은 조산에서 가르침을 펴니 조산선사라 불렸다.
아, 그는 이십 대 중반에 동산을 만났는데 몇 년 후에 동산이 입적했으므로 이 사제간은 같이 지낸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 게다가 입적할 때 제자들을 골려주지도 않았으니 전통을 단절시킨 책임을 면할 수 없다. 하지만 조산은 석두, 약산, 운암, 동산으로 이어져 온 수행 방법을 체계화해서 조동종을 여는 큰 일을 해냈다. 조동종의 선사들은 제자들을 가르칠 때 고함을 지르거나 몽둥이를 휘두르지 않았다. 그러나 진리에 대한 문, 문답을 주고받을 때는 상대의 경지를 확인할 때까지 철저하게 밀고 나갔다. 예를 들면 동산의 경우 깨달음을 얻고 난 다음에 다른 선사들을 찾아가 아, 자신을 연마하는 공부를 하던 중 초라는 이름의 선객과 문답을 벌이게 되었다. 이때 동산은 예리한 질문으로 초스님을 몰아붙였는데 이 탓에 초는 그만 다음날 죽고 말았으니 말 한마디가 고함이나 방망이보다 더 과격해질 수도 있음을 잘 보여주었다. 요게 경각전등록에 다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 예, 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조동종의 수행 방법은 일체의 잡념을 일으키지 않고 자신의 본성을 직시하는 것이었는데 갱지정각선사가 묵조명이라는 책을 지어 이를 체계화하였다. 이후 조동종의 가르침에 따라 면벽 좌선하는 선객들이 많아지자 임제종의 선사인 대혜종고는 이를 묵조선이라고 부르면서 사선이라고 공격했다. 흑산귀굴에 빠져, 빠져들게 만든다라고 이제 공격을 했죠. 그죠? 그리고 그는 서장이라는 책을 만들어 간화선을 강조했다. 서장은 뭐 그때 당시에 사대부나 혹은 어, 선사들하고 주로 사대부죠. 그죠? 그 사람들하고 이제 혹은 고관대작인데 뭐 그런 사람들하고 어, 주고받은 서간 편지글, 예, 그걸 모아가지고 이제 펴낸 게 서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이 서장 이거 어, 조계종에서 아주 중요시하면서 공부하죠. 그죠? 현재 우리나라의 참선 수행자들은 묵조선이 간화선보다 못한 것으로 본다. 이런 견해는 수행자가 아무 생각 없이 앉아 있을 경우 잡념에 시달리거나 멍청한 상태에 빠질 수 있는 것을 감안하면 타당성이 있다. 이에 반해 정신 집중을 할 수 있는 화두를 사용하는 간화선은 상당히 실용적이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어떤 수단도 없이 심성을 직시하라는 묵조선이 한 차원 높은 수준의 수행자를 요구한다는 것 또한 사실이다. 예, 저의 내피셜입니다.
이 묵조가 사실은 더 어려워. 예. 정신을 집중할 만한 그런 대상이 없이 그냥 어, 직, 직접적으로 이렇게 예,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요게 더 어렵습니다. 왜냐? 잡념 무지하게 일어납니다. 망상 무지하게 일어납니다. 번뇌 무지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더 힘들어. 그 번뇌, 망상, 잡념 이런 걸 잠재우는 데는 화두, 예, 화두의 공능이 최고죠, 그죠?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쭉 읽어드렸는데 텍스트를 왜 그러냐? 요 앞에 있는 요 장면을 얼마 전에도 보여드렸기 때문에 또 보여드리면은 좀 지루하잖아요. 이제 재미없잖아요. 예. 그래서 텍스트를 다 읽어드렸고, 뭐 조금 저 화면이 이 뭐 흔들리고 그래서 뭐 보시기 힘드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뭐 이렇게 에, 화면을, 화면은 그냥 뭐 이렇게 뭐 돌아가도록 놔두고 그냥 따로 따로 그냥 뭐 눈을 감는다든지 다른 일을 하시면서 음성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가고 있습니다. 임제종 시작됐죠, 그죠? 근데 이제 요 어, 위산선사도 했으니까 위앙종도 시작됐고, 또 여기 오늘 이제 조동종 했죠, 그죠? 그러니까 아, 이 다섯 개의 파 중에 에, 다섯 개의 종이라고 해야 됩니까? 종 중에 이제 세 개가 나왔죠. 두 개만 더 나오면 됩니다. 운문종하고 어, 법안종이죠, 그죠? 예, 그 두 개만 나, 더 나오면은 오가 칠종 중에서 음, 오가, 오갑니까? 오가 다섯, 다섯 개, 뭐 칠종은 또 뭐 양, 임제종에서 양기파, 방, 양기방회, 양기파하고 또 황룡해남, 황룡파, 뭐 그렇죠. 그죠? 그분들도 다 뒤에 나옵니다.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기대를 해주시고, 오늘은 조동종의 조사들에 대해서 어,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 좀 마지막에 아이고 참 그렇습니다. 오늘 해운대 바닷가 나갔다가 거기서 하려고 그랬는데 바람이 바람이 너무 불어서 도저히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차 안으로 돌아와서 어, 요 소렌토 스튜디오에서 또 전해드렸습니다. 아, 오늘 제가 이게 좀 버벅댔는데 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이 고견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